게임하다가 우리 그냥 알아서 해.
<laughs>
야, 근데 요새 압박 먹어봐서 다 비보방이어서.
음. 할개 또 흥분했다. 할개 흥분했다!
아,
아이고 참.
루전이 부른다.
누구?
산년님.
아, 그럼 또 들어가야 한다. 아프리카 잠시만.
아, 제로 작 추천 좀.
그런 거는 저기 전문가 활기염사님한테 물어보세요.
촛문가. 그냥 응작하세요 했어.
확실히 제로는 응징이 무난하지 않냐?
금도, 야, 금도금이니까 응작해야지 뭐.
아니요? 이속작 하시지,
뭐해 그럼.
아, 이름 적혔는데.
이속작. 이속작이 꿀이죠.
근데 진짜 어,
오케이. 아, 나 레어 먹고 싶은데 자꾸 레어 보여줘. 아,
레어요?
아,
레어 뭐 그냥 요런 거.
진짜 찢어버린다. 예, 할개가 응작, 아, 그 속작하래요.
내 자기 쓰기 나름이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착하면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능에겐 정석이란 게 없거든요. 자기 Play 타입에 맞춰서 카드 작을 하는 게 좋아서.
나도, 나도 방작 통파진 쓸 만큼은 써.
그래.
자기에 비해서는. 자기 존나 아쉬워서 그렇지 쓸 만큼은 써. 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해요.
어, 눈깔도 이거 비속어야?
눈깔?
눈깔 <laughs> 문제집이야.
비속어지.
그렇구나.
눈알이라고 해, 눈알.
눈알.
어. <laughs> 문제집. 그 문제집 뽑아버린다 이래?
저,
야, 지현아, 너 보물작 있냐?
보물장요?
어, 보물작.
아, 히체 저번에 뽑기, 어, 생겼구나.
문제집 먹물을 쪽.
하긴, 씨, 야, 희채도, 진짜- 희귀 스킬들이.
이거 만들어 보려고요.
여기다가, 오. 이것도 좀비, 이것도 좀비 되겠다.
나도 저런, 나도 저런 거 하나 만들어 보고 싶다.
저도,
닥쳐, 넌 이미 많아, 너네는.
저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클전 어떻게 하냐? 잡아와?
아니,
잡아와야지. 어떻게, 집 넉넉히만 있을 것도 아니고.
신세클랜 농노에서 사 대사 클전 구합니다.
아니, 여기요.
하, 진 되게 많네. 진을 사랑하나 보다.
<laughs> 아니, 몇 장밖에 없,
겨, 뭐냐, 겨울이 처음 들어왔을 때도 그랬잖아.
와,
인벤에 진밖에 없어서 걔도.
난 진이 몇 개더라, 잠만. 요거 하나 하고. 어디 갔지? 요거 하나 하고. 요거 하나 하고.
와,
그 이외에는 노멀이랑 다 갈아버렸나 보다.
화력 제로가 진짜 막 활개처럼 명중률 겁내 좋지 않은 이상은 응작해야 돼.
이것도 있었네?
왜 제가 나오죠? 저
님,
토코 형이
못하는데.
님 헤드 잘 뚫잖아요.
저 못해요.
진 일수 인등한 세상.
저 아까 누구지? 첫날밤님한테 화력전 졌잖아요.
<laughs>
아, 근데, 근데 그분도 진짜 잘하긴 하던데.
야, 안 잡힌다 진짜. <clears throat> 원래 카드 노멀은 갈라고 있는 거임.
생각,
리딩님 반갑습니다.
요금소.
음, 그렇구나. 지금 내 카드 중에서 제일 좋은 카드가 어디 갔지? 요거.
고맵 여자를, 여자 고맵을 구해야 돼.
와,
저는 어딨지?
야, 깝치지 마라. 서른다섯 발이다.
어디 갔지? 저, 저 이거.
어, 채팅이 안 써져. 어쩌지? 어, 됐다.
아, 근데 저거 진짜 은근 빨라 보이더라. 대장전 할 때?
아,
개좋죠.
어, 저 좀 은근 놀랬어.
이석일 받고
정말. 나도 만들어야지.
뭘 만들려고.
저런요.
야, 할게난 이런 거 없지?
저거 갈았는데. 어, 석대 왔다.
석대 왔네?
야, 그럼 석대 다른 클랜 용병 보내고 뜨자.
그럴까요?
어,
그럼 아, 아까 거기 부를까?
루아.
어, 루아 부를까?
아니, 거기 사랑을 못 받았어.
아, 맞네. 그 클랜 맛 없다고 계속 까먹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부캐로 클랜 하나 만들어서 걷다가 초대시킨 다음에
개띠 김도현 학강 됩니까?
저,
뭔 소리지? 루토님 반갑습니다. 어딜 가? 아, 학원.
저 학원.
오케이.
석대 끼고 사서 할까요?
어, 고생했어, 지연이. 다음에 또 보자.
음.
즐거웠어.
블레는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세요. 나는 응작 블레가 좋은데 정석은 판작이고 이속작도 좋고.
블레는 에스피작이죠.
솔직히 블레를 처음 접하실 때는 무조건 공속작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야 블레 좀 깨우치고 나서 이제 다른 작 좀 건드려보지. 처음부터 막 이속작 뭐 그런 거 건들면은 제대로 못해요.
아, 멘탈 터져 그때는. <laughs>
블레는 에스피작이에요.
판작으로 이거 좀 익숙해지고. 그러니까 어떤 것도 그냥 정석으로 한번 키워보는 게 좋아.
음. 그래.
누굴까? 석대니구나, 석대. 개소리 들리던데.
쟤 설마 추석 때까지도 개 데리고 갔냐?
제 집일걸요?
석대 집이야 벌써?
아, 안 갔잖아요, 쟤.
갔다며 어제.
안 갔겠죠.
석대야 마이크 켜.
갔다 왔다고?
아, 갔다 왔어? 그래서 개소리가 들리는구나.
저랑 동갑이라고요?
어, 열일곱 살이잖아.
저 열여덟인데요?
아,
야, 니들, 야, 니들 있잖아. 아까 내 고맵 있잖아. 걔 바나나.
어, 어.
네.
멘탈 터질 것 같지 않냐, 걔랑 있으면?
왜?
안 그러냐, 니네?
왜?
<clears throat>
석대 노이즈.
벌써, 근데 벌써 왔다 갔다 해, 그렇게?
너 들어와, 클전하게.
예.
빨리 들어오라고.
그, 저 사람 뭐야?
야, 클전 안 잡혀, 뭐?
아니, 아니, 그,
누구?
나?
기현님.
우리 클 사람.
어, 어, 통화, 통화 다 받아보고 했어, 내가.
왔어? 안 된다며. 안 된다며.
네, 그럴 생각이었는데, 통화 한번 받아보고 나서 바꿨어.
쩔죠?
<laughs> 석대 목소리 좋다는데?
사갔지, 그냥.
식스님이.
석대가, 아, 등에 건문, 등에 건문신님 반갑습니다.
저, 저런 목소리 내려면 담배를 좀 많이 피셔야 돼요.
아.
맞아, 담배, 담배 좀 하면.
<clears throat> 야, 씨.
그 좀 많이 피다 보면, 더, 더 피다 보면 티콘이 목소리 되고.
그렇죠.
아니지. 조제 목소리지.
이렇게 답답하다.
에이, 그거 좀.
심했다.
할견이 조제, 조제 담배 피는 거 봤냐?
아유, 다, 담배 못 피는데, 담배.
흐방이야, 흐방.
어떻겠어, 좀 해보겠다는데.
아, 누구, 누군가 낚였어.
석대.
클전구합니다. 클전구해요.
석대.
어.
야, 누군가 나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어.
빨리 와, 이 방. 사 번 방.
누군가 나한테 시비를 걸기 시작했어.
씹어, 클전만 구해, 그냥. 넌 그것만 하면 돼.
왜, 왜 농노, 농노를 따라하니? <laughs> 아이, 멍청한 새끼들.
아,
낚여도 그렇게 낚여, 이씨.
진짜, 야, 진짜 영어로 농노 있는 거 아니야?
어우, 야, 도배 겁내. 야, 도배도 핵이 있네?
그 컨트롤 씨브이 아니야?
아니, 그게, 그게 없어. 제한이 없어. 아.
아, 쟤 또 개 짖는다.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하라.
돌고래야, 돌고래.
야, 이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해, 디코나.
야, 이 개새끼야. 아, 여한 있다, 여한. 여한클.
얀 아까 왔다 나갔잖아요.
이 대이. 음.
아, 이.
루안 말고 여한.
뭐야, 내 거 썼어?
아, 여한. 여한 아까 왔었죠.
아,
내 거 썼어, 누가?
어제 할가서 썼어.
어, 내가 어제 했어.
왜 써?
아, 고맙지.
기분 나쁘게.
할기야, 사람 구해와.
아, 가만히 있어.
빨리 사람 구해와. 개소리 안 나게 하라.
여러분, 걔 귀엽죠? 나중에.
어, 끝탕도 왔네?
된장 발라버릴까 보다.
아, 근데 내가 방장 된 것 같은데?
음.
아, 쓰레기들 진짜.
뭐, 대신을 왜 써?
블러드메리 가능함?
불매야?
일단 한 판 해보고 판단해보죠.
<laughs> 클전은 그거 없잖아. 금 없잖아, 삼금.
근데 그 클전끼리 하는 데마다 달라.
그치? 희응작 산녀님 리아이요. 왜 시청자가 늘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비제이가 무능해서 그래.
시청자가 늘었다고.
그래, 무능해서 그렇다고.
무능한데 시청자가 늘어?
어,
존나 고마운 능력이네.
어.
네, 다 나갔어요.
나 씨, 방장이잖아.
제접하려고.
네가 맡고 있어.
아, 아, 아,
아, 사람이 안 잡혀. 머리도 아파 지금. 아, 겁내 울려 머리. 귀에서 막 삐익 소리나. 아.
석대 마이크 종특이야.
아, 국구님 방송했었어요? 어쩐지. 마이크 잠깐 꺼야겠다 이거. 증폭. 아, 뭐야, 마이크를 입에 물고 있어야지. 머리 아파. 좋았어. 이제 소리 안 나겠지?
석대, 석대,
<clears throat>
석대야.
가유랑님, 가유랑님이랑 신청해볼까?
예.
할 거면 해. <laughs> 또 개 짖는다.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하라.
쟤 근데 짖는 건 귀여운데 애가 <laughs> 진짜 토, 돌고래처럼 초음파 소리네.
깡!
아,
깡!
누가 있냐 이거.
어, 잠깐만. 유성, 예.
어저, 제, 제가 용병 불러.
야, 오, 오 되냐? 오?
어, 오 대. 근데 우리 쓰리오지. <laughs>
미스터 그거, 거기야. 미스터면 거기지.
모셔와.
어, 어, 신사숙녀.
신사숙녀일걸? 그리고 퇴근하기 시작하기 전에 녹화 눌러놓고 나 잠깐만 화장실.
아.
어, 신사숙녀구나.
잠시만. 아, 또 마이크 중복해야겠네. 몇, 몇 번 방이지?
사 번 방.
야, 근데 우리 다섯 명 돼?
네.
오케이. 널 비출 땐. 어, 되네? 한 끝이 언제 왔냐?
제 용병 불러왔어요.
아.
부마임.
뭘 부마야, 부마는.
스카이프 또 언제 들어왔대?
제 초대해놨어요.
아. 학강일 리아이요? 리빌라 피타 로카 난기류에 춤추는 가면 뭐해 하려면 수 어머며 헤어가벼가 다가다시 원피스 어며 시조 언제 트맨과 배트맨으로 변신하고 섹세꺼 미스 카사노바 차게 은밀한 실기 차고 거기 차네 아유 레디 전에같이 춤추자 거기 레이래.
투제로?
<clears throat> 전에 같이 좀 주자, 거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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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올까, 사람들.
아,
상근송. 아,
치,
아, 왔다. 드디어.
석대 친구다.
제랄드. 제랄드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거,
티코니는, 티코니 서사셔트라고.
제라드 스타.
너네 투리아에 투리아.
스탄가?
스타 어떤 영웅 유닛? 이름?
아, 아닌데?
아닌가?
맞아.
맞는 것 같은데.
맞나?
어.
석대 리아 들고, 한끄시도 리아 들고.
이
아, 근데 쟤네, 아, 막, 오 대 오니까 마컨 들어도 되겠지. 마컨도 하나 껴봐.
저 엠비 해도 돼요? 저 엠비 잘함.
뭐, 제로 하세요.
깨워 in your life. 개새끼야!
아.
아, 개가 많, 어, 야! 야! <laughs> 야, 너무 생 라이브잖아.
으아!